자, 삼십팔 페이지 가셔가지고 연습문제 일 번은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다 할 수 있어요. 너무 간단해서 안 할 거예요. 사십 페이지 연습문제 이 번 보이죠? 잘 보세요. 자, 다음은 조업도에 따른 원가 행태를 나타낸 그래프들이래요. 요구사항에 답하시오. 단, 모든 그래프 X축은 조업도, Y축은 총원가 보이세요? 항상 축을 잘 보셔야 돼요. 자, 요구사항. 다음은 각 그래프에 대한 순서, 설명을 순서대로 나열한 게 아니에요. 아니, 그래프 일 번에 대한 설명이 밑에 일 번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 매칭을 시켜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 설명하고. 이해돼요? 하나만 제가 해드릴게요. 그 요구사항 이 번 보이세요? 이 번? 요구사항 밑에 이 번? 뭐라고 돼 있어요? 누적 생산량이 두 배가 될 때마다 단위당 원가가 일정한 비율로 감소하는 원가 함수 보이세요? 가로 열고 뭐라고 돼 있어요? 학습 곡선이죠? 얘는 아직 여러분들이 안 배웠어요. 아, 물론 저번 과정 때 뭐 살짝 이야기를 잠깐 하긴 했는데 그걸 자세하게 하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아마 기억도 안 날 거고 거의 수업을 하는 둥 마는 둥 했기 때문에 그것만 제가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. 그 학습 곡선이 뭐냐면요. 이런 거예요. 어, 보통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뭘 막 만들 거 아니에요. 예를 들어서 뭐 목재, 나무하고 못, 뭐 톱하고 망치 이런 걸 다 주고 이런 교탁을 여러분들한테 하나 만들어 보세요 이러잖아요. 이거 하나 만드는데 열 시간 걸려서 처음에 열 시간. 한 개 딱 만들어 열 시간 걸렸어요. 똑같은 걸 한 번 딱 더 주면서 똑같은 거 한 번만 더 만들어 보세요. 그러면 얼마나 걸려요? 그 다음에는? 똑같은 걸 또 그대로 또 다시 한번 만들어 봐라 그러면 얼마나 걸려요? 어떤 분들 갑자기 어, 자기는 열두 시간이래요. 뭐 하나 만들고 두 번째 만들면은 시간이 줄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원래? 근데 자기는 열두 시간 걸린대요. 왜 열두 시간이? 좀 더 정교하게 만든대, 자기는. 아니, 그런 거 말고 그냥 똑같이, 똑같이 하는 거예요, 그냥. 그럼 두 번째 거 만들면 몇 시간 걸려요? 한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, 예를 들면. 하나 더 주고 한 번만 더 만들어봐라, 그러면. 시간이 점점 줄는 거 아니에요, 이렇게. 한 뭐 육 점 오 시간 뭐 이렇게. 이해돼요? 그런 걸 학습 효과라 그래요. 이렇게 학습 효과가 나타나면 원가 함수가 이렇게 그, 이렇게 그려진대요. 무슨 말이냐? 처음에 한 개 만들면은 열 시간 걸렸는데 두 번째 만들면은 총 열여덟 시간으로 줄어드는 거예요. 이렇게. 딱 두 배가 되는 게 아니라. 하나 더 만들면요. 하나 더 만들면 뭐 이십사 점 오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증가는 하는데 점점 줄어들면서 증가하죠. 이걸 뭐라고 표현해요? 어떻게 증가한다 이렇게 이야기해요. 체감적으로 증가한다 이렇게 들어봤어요? 어디서 들어봤어요? 아니, 경제학에서 들어봤는데 경제학에서 뭐 설명할 때 이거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아, 그래도 기억하네. 전혀 기억 못할 줄 알았어요, 저는. <laughs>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 기억나요? 거기서 맨날 설명하는 교, 교수님이 맨날 설명이 뭐야? 밥 한 숟가락 먹었을 때 만족도 십, 두 번째 숟가락 먹었을 때 만족도 팔, 세 번째 숟가락 먹었을 때 만족도 이렇게 줄어드는 거, 그 이야기할 때 이거 똑같이 하잖아요. 그 그래프랑 똑같아요, 보면. 이해돼요? 근데 그거는 경제학에서 이야기하는 거고 우리는 학습 효과, 학습 곡선이라고 이야기해요. 아시겠죠? 그래서 그것만 제가 설명 잠깐 드렸어요. 그럼 이 번은 구 번하고 매칭하면 되겠죠? 자, 나머지는 한번 매칭시켜 보세요, 여러분들이. 그래프를 보고 설명 찾으려면 못 찾아요. 설명을 읽고 해당하는 그래프를 찾는 거예요.